안녕하세요. 짧고 간결하게 들으면서 공부하는 개발지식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대용량 트래픽을 처리해야 되는 많은 시스템들에서 분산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포춘 100 기업들 중에서 80% 이상이 카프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카프카라는 플랫폼이 무엇인지, 왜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프카는 아파치 소프트웨어 재단에서 개발된 오픈소스 플랫폼으로 데이터 stream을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저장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카프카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면서도 높은 처리량과 낮은 지연 시간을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특징은 카프카가 대규모 데이터 파이프라인, 실시간 분석, 로그 수집 및 모니터링 시스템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이유입니다. 좀 더 deep하게 들어가기 전에 개괄적인 이미지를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프카를 사용하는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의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프로듀서, 카프카 클러스터, consumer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중에서 카프카 클러스터는 처리해야 되는 데이터를 쌓아놓고 있는 데이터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프로듀서가 처리해야 되는 이벤트를 넣어주면 카프카 클러스터가 보관하고 있게 되고 consumer가 순차적으로 처리하게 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여기서 먼저 토픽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가셔야 되는데요. 카프카는 이벤트를 토픽이라는 개념으로 구성합니다. 토픽은 주제별로 관련된 이벤트를 모으는 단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쉽게는 이벤트를 분류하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카프카 클러스터는 처리해야 되는 데이터를 토픽 단위로 가지고 있게 됩니다. 토픽으로 이벤트가 구분되기 때문에 프로듀서와 consumer는 하나의 카프카 클러스터 안에서 각자의 관심사를 분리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토픽은 한 개 이상의 파티션으로 구성됩니다. 새로운 이벤트가 토픽에 들어오면 뒤에 append 형식으로 추가되며 offset을 할당받게 되어 이 offset이 메시지를 식별할 수 있는 unique한 값이 됩니다. 이 offset을 기준으로 이벤트는 순차적으로 consumer에 의해 처리됩니다. 카프카는 토픽 단위로 파티션을 지원하기 때문에 consumer가 발행한 이벤트는 파티션이 여러 개일 경우 여러 개로 나뉘어서 저장하고 consumer도 파티션별로 따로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병렬 분산 처리가 용이합니다. 카프카의 프로듀서는 데이터를 생성하고 카프카의 클러스터로 전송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프로듀서는 데이터를 생성하고 카프카의 토픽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것입니다. 프로듀서는 데이터를 단일 토픽 또는 여러 토픽으로 보낼 수 있으며 토픽 내의 파티션의 데이터를 분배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의 병렬 처리와 분산 저장이 가능해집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카프카에서 프로듀서는 단어 그대로 처리해야 될 일을 produce, 즉 생산하는 생산자 역할을 합니다. 이를 처리해야 되는 일을 모아두게 되는 카프카 클러스터로 보내어 해야 할 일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것이죠. 만약 토픽의 파티션이 여러 개로 설정되어 있다면 프로듀서가 여러 개일 경우에 하나의 파티션을 기다릴 필요 없이 정해진 규칙에 따라 각각의 파티션에 저장하면 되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화면의 이미지를 보시면 파티션이 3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파티션은 각각의 offset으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프로듀서는 각자 할당된 파티션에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반면에 카프카의 consumer는 토픽에서 데이터를 읽어오는 역할을 합니다. consumer는 토픽 내에 하나 이상의 파티션에서 데이터를 소비하고 처리합니다. consumer는 특정 토픽이나 파티션에서 데이터를 읽어오기 위해 카프카 클러스터에 연결됩니다. consumer는 읽어온 데이터를 어플리케이션의 로직에 따라 처리하거나 다른 시스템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consumer는 읽어온 데이터의 offset을 기록하여 자체적으로 읽은 데이터의 위치를 추적합니다. 이를 통해 consumer는 중단된 지점부터 데이터를 다시 읽거나 특정 범위의 데이터만을 읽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프카 클러스터와 토픽, 그리고 consumer와 프로듀서에 대해서 알고 나면 대충 카프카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 건데요. 그 이외에 카프카 클러스터의 운영과 유지보수를 담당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브로커입니다. 카프카의 브로커는 데이터의 저장과 전달을 관리하며 프로듀서로부터 전송된 데이터를 토픽에 저장하고 consumer에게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이전에 카프카 클러스터라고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으로 중간에서 데이터를 관리하는 역할이 바로 이 브로커입니다. 카프카 클러스터는 여러 대의 브로커로 구성되며 각 브로커는 데이터의 파티션을 관리하고 데이터의 복제와 장애 조치 기능을 수행합니다. 브로커는 데이터의 처리량과 안정성 확보를 위해서 확장 가능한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zookeeper입니다. 카프카의 zookeeper는 카프카의 클러스터의 구성 정보와 상태를 관리하는 분산 형상 관리 도구입니다. Zookeeper는 카프카 클러스터의 구성, 토픽의 메타데이터, 브로커의 상태, consumer 그룹 등을 추적하고 유지합니다. Zookeeper는 브로커들 간의 리더 선출, 동기화, 이벤트 처리 등 분산 시스템 작업을 수행합니다. 또한 Zookeeper는 브로커의 추가 및 제거, 토픽의 생성 및 삭제와 같은 카프카 클러스터의 구성 변경을 관리합니다. Zookeeper는 카프카 클러스터의 안정성과 일관성을 보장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이전까지 두루뭉술하게 카프카 클러스터라고 지칭했던 시스템은 크게 브로커와 zookeeper로 구성되어 있으며 브로커는 데이터의 저장과 전달을 관리하는 실제 저장소의 역할을 하고 zookeeper는 클러스터의 구성 정보와 상태를 관리하는 관리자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카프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왜 카프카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시스템인 RabbitMQ와 같은 메시지 큐 시스템들과 비교하였을 때는 일반적인 메시지 큐 시스템들이 메모리상에서 동작하여 시스템이 꺼지면 모든 메시지들이 유실되는 것과 반대로 카프카는 디스크에 이벤트를 저장하기 때문에 혹시 문제가 생겨 시스템이 다운되더라도 복구가 가능합니다. 토픽 내에 파티션을 설정함으로써 대규모의 트래픽을 병렬적으로 분산 처리할 수 있습니다. 파티션을 줄이는 건 어렵지만 늘리는 것은 쉽기 때문에 서비스가 빠르게 성장하는 경우 scale-up이 쉽습니다. 다른 분야의 분산 시스템들처럼 클러스터의 failover, replication이 가능하고 zookeeper가 클러스터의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카프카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같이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